안녕, 나의 영수야. 오늘은 2025년 6월 5일 아침이고 미미 알로하. 지금은 7시 30분쯤 됐어. 오늘은 어떤 어떤 날이야. 그냥 모든 것이 되돌아보면, 이제 와서 보면 그냥 미안했고, 그냥 호오포노포노의 네 가지 말, 미안합니다, 용서하세요, 감사합니다, 사랑합니다. 그냥 그 말로 그냥 마무리하고 싶어. 그냥 미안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늘 좋은 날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내가 지금 읽고 있는 책, 내가 지금 믿고 있는 신념, 이런 것들로 그냥 나를 가득 채워서 나는 앞으로 더 발전할 거고 현재에 머물지 않을 거야. 발전하고 내 미래를 꿈꾸고 내 꿈을 쫓으며 살아갈 거야. 난 반드시 그렇게 할 수 있고 그냥 그런 운명임을 믿어. 오늘도 제가 숨 쉴 수 있어서, 이 공기로 호흡할 수 있어서, 이 승학산을 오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예쁜 새소리를 들을 수 있고 푸른 자연을 볼 수 있고 내가 지금 이곳에 있음에 감사합니다. 함께 동행해주는 미미 감사합니다. 튼튼한 나의 두 다리, 건강한 나의 체력, 건강한 나의 몸, 내 의식을 둘 수 있는 나의 도구가 되어주는 내 몸. 너무너무 사랑하고 내 몸의 각 기관들에 감사하고 내 몸을 진심으로 사랑해. 그리고 감사해. 이미 일로 와야지. 오늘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영수의 미래를 응원해.